안녕하세요, 별빵입니다. 제가 되게 되게 오랜만이죠. 죄송합니다. 제가 숙제하고 공부하느라 시간을 맨날 빼먹고 막 놀고 핸드폰하고 그래서 동영상을 못 찍은 데 정말 죄송드리고요. 오늘은 메모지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일단 메모지들이 이만큼 있어요. 이게 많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소개하다 보면 더 첨가될 수도 있고 그래요. 일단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. 이거는 제가 엄마 이거 어떤 문구점에서 산 포스트잇 그런 거고요. 여기다 이름 같은 거 쓸 수 있고요. 여기는 공부하다가 완 곳 이렇게 적어줄 수도 있고요. 판다도그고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얘는 애니멀 메모지인데요. 이거 제가 서클판으로 썼었어요. 구멍 뚫린 건 제가 모르고 뚫어놨고요. 이게 학교 알뜰바자회에서 예전에 산 그런 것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누구한테 받았어요. 귀엽고 제 아는 동생이 줬고요. 이거 제가 포스트잇 없다고 하니까 주셨어요. 제 친구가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. 10장씩 4개를 주셨어요. 그리고 이건 허니벌 벌 떡매인데요. 엄청 이거 체크리스트로 전 쓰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펭귄 라임인가 뭐지? 그린 떡매고요. 이 정도 남았어요. 원래 100매였는데 제가 다 쓰다 보니까 되고요. 이거는 덤으로 왔던 건데요. 이렇게 있고요. 여러 장 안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리고 이거는 처음에 이거 살 때 같이 산 것입니다. <laughs> 코끼리인데요. 이게 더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거기 중에선. 이게 민트인가? 네, 이건 민트예요. 민트 떡매. 100매? 약 95매? 그 정도 남아있을 거예요. 아까 끼 소리가 들렸을 수도 있는데 갑자기 누가 주거 침입을 해가지고 진짜. 이건 제가 다닌 학원에서 받은 건데요. 이것도 서클판으로 쓰기가 딱 좋아요. 이건 그냥 메모지예요. 이렇게 생긴. 그리고 얘는 포스트잇인데요. 엄청 많이 샀어요. 제가 원래 하나 사려면 엄청 고민하고 사거든요. 막 집어넣는 게 아니라서. 네, 일단 이런 여러 가지 메모지가 있고요.
네, 이렇게 정리하고 왔고요. 제가 지금은 또 랩핑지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아, 잠깐만. 뭐라? 랩핑지가 저 되게 많아요. 약 이 정도? 네, 이것도 랩핑지들은 다 핑크에서 샀고요. 그냥 핑크에서밖에 안 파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컵케이크를 시켰는데 이거 잘못, 그 제품이 품절됐다고 다른 것을 보내주셨는데 엄청 예쁜 걸 보내주셨어요. 조금 그분이 원망스럽기도 하죠. <laughs> 네, 일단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최근에 산 빨간 망토 랩핑지예요. 라임, 민트덤에 살 때 같이 샀던 거고요. 이게 딱 예뻐요. 편지 봉투도 사기 좋고요. 이거는 덤으로 약 7장? 맞나? 몇 장 정도가 왔었는데요. 제가 지금 한 장밖에 안 남았네요. 찢어졌어, 여기. 와, 이것도 버려야 되겠네. 붙일 수가 없어요. 자, 네, 이상으로 랩핑지 소개와 떡 메모지, 메모지 소개 마치겠습니다. 안녕.